예수님과 혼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공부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과 혼인하는 사람은 기름을 준비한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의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아멘. 열 처녀가 신랑을 맞이하려고 기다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혼인을 하는 자들은 그릇에 준비한 기름으로 등에 불을 밝혀 재림 예수님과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어집니다. 기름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스가랴 사 장 십이 절 십사 절에서 기름이 나오는 곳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그에게 물어 가로되 금기름을 흘려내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가로되 이는 기름 발리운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모셔섰는 자니라 하더라. 감람나무 두 가지에서 금기름이 나옵니다. 이 사람이 무슨 사람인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 기름 발리운 자 둘인데 주 앞에 서 있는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감람나무 가지, 감람나무는 재림 예수님을 말하고 가지는 그 말씀에 붙어 있는 자를 가지라고 하죠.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할 때에 금기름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예, 이 감람나무가 무엇을 하는지 계시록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저희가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이는 이 땅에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아멘. 예, 십일 장에서 이제 삼 년 반 동안 음, 어, 예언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예언, 말씀을 예, 증거하는 사람을 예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두 증인이라 이렇게 부르, 부르죠. 여기에도 주 앞에 섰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래서 이 촛대라는 것은 교회를 말합니다. 감람나무는 삼 년 반 동안 예언하는 사람입니다. 두 증인이라 부릅니다. 감람나무가 예언할 때 예언의 말씀에서 금기름이 나옵니다. 이 교회를 촛대교회라 합니다. 왜 두 증인이라 두 촛대라고 합니까? 초림과 재림을 증거하니 두 개라는 뜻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계시록입니다. 계시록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책을 갖다 먹어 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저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작은 책을 먹을 때는 달고 먹고 난 후에는 씁니다. 왜 배에서는 어, 쓰, 어, 씁니까? 환란 시대에 이 말씀을 전할 때 많은 고난, 고난 때문에 씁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이 책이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 기록된 책이라고 어, 말씀을 하죠. 즉 어, 계시록이라고 밝힙니다. 에스겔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내가 보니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그 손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옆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에스겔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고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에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너의 배에 넣으며 너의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아멘. 입에는 꿀같이 달고 어, 한 이 책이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 기록된 책이니 음, 바로 계시록입니다. 계시록이 틀림이 없습니다. 계시록의 말씀을 공부하여 다시 전할 때 기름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혼인하는 사람은 계시록을 모르면 혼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과 혼인하는 사람은 사랑의 은사가 있는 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중에서 몇 절을 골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예언이나 방언이나 지식은 어린아이 같은 것이라 장성해지면 이런 은사들은 버리는 것입니다. 이건 자라는 과정에서 이제 예언도 주시고 방언도 주시고 이렇게 함으로 우리가 믿음이 자라는 데에 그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장성한 일은 사랑의 은사입니다. 다른 말씀으로 어, 성, 다른 말씀으로는 성령의 열매라 합니다. 이 사랑의 은사는 성령의 열매에 속합니다. 열매, 열매는 자라는 과정을 거쳐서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 있는 자와 예수님과 혼인하게 하게 되고 가까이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며 재림 예수님을 온전하게 어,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랑의 은사가 바로 열매이며 마지막 때 재림 예수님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은사이죠. 그래서 소망과 믿음과 소망은 떨어지고 어, 사랑은 언제까지든지 떨어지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이 어, 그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사랑의 은사는 다른 말로 옳은 행실이다. 또 어, 신의 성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래서 이 옳은 행실을 또 세마포라고, 세마포라고 합니다. 신부가 세마포를 입죠. 예수님과 혼인하는 사람들은 세마포를 입고 어, 혼인을 합니다. 그런데 다른 은사, 뭐 예언의 은사, 믿음의 은사, 능력의 은사, 신유의 은사 이런 것을 세마포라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거, 그것 가지고는 이제 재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계시록 십칠 장, 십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아멘. 세마포를 입어야 예수님의 신부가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혼인하는 성도는 계시록의 말씀으로 기름을 준비하고 사랑의 은사를 받아 사랑함으로 세마포를 입어야 예수님과 혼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은사가 아닌 다른 은사, 예언이나 방언이나 신유나 다른 은사로는 믿음이 자라게 해서 가을에 열매를 맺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은사가 열매이자 세마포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이 멸해진 영광의 몸의 형체를 가지고 계시죠. 신부도 사망이 멸해진 영광의 몸의 형체이어야 예수님과 혼인을 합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여기에서도 기름진 것과 포도주, 기름과 포도주로 음, 연회를 베푸시죠. 어, 그래서 두, 예, 두 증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에 가리워진 면박과 열방의 그 덮인 휘장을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아멘.
혼인하는 장소는 시온산입니다. 즉 천년 왕국입니다. 부활체는 사망이 멸해진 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체로서 사망하지, 어, 사망이 멸해진 신령한 몸을 입고 계시죠. 순교자가 무덤에서 부활하여 들림을 받고 두 증인이 시체로 삼 일 반을 길에 누워 있다가 생기가 들어가서 일어납니다. 이 사람들이 사망을 이기고 부활한 사람들입니다. 들림받고 신부가 되죠. 이 사람들이 신부입니다. 말씀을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